어, 중간에 이 사연함을 보니까 어, 질문이 들어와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그중에 한 질문부터 먼저 풀고 다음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 혹은 초등학교 육 학년 어머님의 질문, 질문입니다. 한의사 선생님을 하려면 한자 공부를 어느 정도 해야 하나요? 중국어도 공부해야 하나요? 어, 김용 원장님께서 아직 남아 계십니다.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조금 더 조금 편하게 공부를 하신다고 하면 들어가시기 전에 그냥 천자문 정도 이렇게 그 텀이 좀 있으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정도에서 이제 그 정도 공부하시면 되고요. 중국어도 중요하기는 하신데요. 저는 중국어보다는 좀 영어를 좀 더 많이 공부를 하셨으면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앞으로 십 년 후에 뭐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고요. 저희 뭐 저희도 영어를 좀 잘해서 free talking이 어느 정도 가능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면접에서 어드밴티지를 좀 줍니다. 그래서 외국인들 분들 같은 경우 뭐 러시아 아까 얘기를 말씀드렸지만 러시아, 중동, 또 미국, 그다음에 뭐 이런 쪽에서 굉장히 많은 니즈가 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거를 좀 영어를 좀 하셨을 때 암만 해도 제가 조금 이게 뭐 배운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. 그쪽으로 이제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전에는 중국어나 이런 걸 뭐 하시면 좋겠지만 지금 하- 교과 과정에 있는 영어나 그다음에 조금 더 한다면 free talking이 가능할 정도가 되면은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자, 말씀 잘 들었습니다, 원장님. 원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, 바쁘셔가지고 금방 가실 줄 알았는데 어, 좀 전에 들으신 이해웅 그 소장님 강연을 꼼꼼히 적으시면서 막 계셨어요. 역시 원장님 또한 학부모십니다.